세종은 미래의 수도. 토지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토지는 삶의 바탕입니다. 소망하면 갈 수 있는 그 길, 당신의 이야기가 됩니다. 풍요로운 미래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풍요로운 삶, 날개의 소망입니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세종시 토지, 서부생활권에 속하는 장군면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세종시 2040년 도시 기본계획 중에서 인구 목표를 기초자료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2027년 세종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자리합니다. 2021년 9월 28일 국회의사당 건립을 위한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였으며 2027년 지도에 위치해 완공됩니다. 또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와 관련하여 행복도시특별법 일부 개정안이 2022년 5월 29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으며 본격적으로 추진되어 지도의 위치 세종국회의사당 주변에 같은 해 2027년 완공을 목표로 건설됩니다. 현재 미이전 중앙부처의 완전한 이전과 각국의 대사관 등 관련 기관과 언론, 방송 그리고 정책금융기관이 세종으로 이전할 것으로 대한민국의 수도이자 세계적인 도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어 서울 세종고속도로 등 도로망의 확충이 우선하여 건설되고 있으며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를 포함하여 대기업의 세종 유치가 본격화하고 목표 인구 80만 이상을 달성하며 이 도시는 계속 확장할 것입니다. 이때 가장 먼저 도시로 편입될 토지, 그런 곳의 입지를 판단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서부생활권 장군면에는 고속도로 등 대로의 진출입 구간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도로가 건설되며 기존의 도로를 확장합니다. 수십 수백만 평의 산업단지가 건설되고 수십만 평의 레저타운을 조성하는 도시의 개발은 토지의 가치 상승 여력을 가감없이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행정법원의 세종 지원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법원이 개원하게 될 텐데요. 입법, 사법, 행정을 모두 품는 완전한 세종은 대한민국의 수도가 분명합니다. 투자자는 이런 상황을 먼저 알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왜 세종시 토지는 장군면에 집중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면은 서부생활권에 속하는 7곳의 행정구역 중에서 세종시 도시개발 기본계획상의 인구목표 달성을 위하여 많은 시민의 거주지를 제공해야 하는 곳으로 도시로의 편입이 확정적인 곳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와 인접하였지만 산업화를 목적으로 하는 개발 축의 지역이 아닌 장군면이야말로 새로운 주거지 확대를 위한 도시 편입이 확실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세종시 장군면 토지에 집중하세요. 장군면 토지에 과감하게 투자하세요. 풍요로운 삶을 보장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 2040년 도시 기본계획에는 생활권의 분류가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2030년 도시기본계획 5개 중생활권에서 북부생활권과 중부생활권을 통합하여 북부생활권 1개의 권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따라서 2040년 도시기본계획은 세종시 전체를 이루는 1개의 대생활권과 세부 분류로 부도심인 조치원읍을 포함하는 북부생활권, 행복도시의 5생활권을 포함하는 동부생활권 그리고 남부생활권은 행복도시 3생활권과 4생활권을 포함합니다. 또 하나는 행복도시의 1생, 2생, 6생, S생활권 그리고 장군면, 연기면을 포함하는 서부생활권으로 4개의 중생활권으로 분류가 됩니다. 2022년 10월 20일 기준 세종시 전체 인구수는 38만 7,365명입니다. 각각의 생활권역별로 인구수를 살펴볼 때 가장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곳은 총인구의 58.8%를 차지하고 있는 서부생활권이 22만 7,663명입니다. 서부생활권의 인구거주 분포를 나누어 보면 도심지역인 1생활권, 2생활권 그리고 6생활권에 등록된 인구수가 21만 7,532명, 장군면이 7,399명, 연기면이 2,732명입니다. 구도심 조치원읍을 포함하는 북부생활권은 63,455명이며 도심의 3생활권, 4생활권을 포함하는 남부생활권이 64,599명, 그리고 도심의 5생활권을 포함하고 있는 동부생활권은 30,912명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매년 인구의 감소를 보이는 여타의 도시들과는 달리 세종시는 해마다 꾸준하게 인구의 증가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2022년 10월 22일 현재 2.8% 증가세이며 금년 말에는 수치가 더 올라갈 것으로 전년도 2021년은 4.4%이며 비슷한 수치를 예상합니다. 앞으로 국회 및 대통령 집무실이 이전되어질 2027년에는 기하급수적인 인구 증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산업단지인 세종스마트 국가산업단지의 준공이 예상되는 2028년에 다시 한번 대규모의 인구 증가는 불보듯 뻔한 사실입니다. 도시기본계획의 인구 목표에 대한 분석입니다. 2030년 도시계획 제시안에서 2020년의 인구 목표는 총인구 41만 6천 명, 그리고 서부생활권의 목표는 14만 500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목표 연도보다 2년이 지난 2022년 10월 20일 현재 세종시의 총인구는 38만 7,365명이며 목표 달성 93%로 마이너스 7% 미달입니다. 하지만 서부생활권은 14만 500명이라는 목표를 넘어 22만 7,663명으로 달성률 162%입니다. 이는 서부생활권을 제외한 다른 권역이 도시계획안대로 목표 인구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러한 결과로 2040년 인구 목표가 2030년의 목표였던 80만 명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2040년 인구 목표는 81만 4천 명이며 서부생활권의 목표는 46만 명으로 전체의 56.5%입니다. 거의 60%를 육박할 만큼 높은 인구 증가 추세를 예측, 계획하고 있는데요. 도심 6생활권의 일부 입주 물량이 채워지고 나면 1생활권, 2생활권에는 더 이상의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주거지를 건설할 수 없습니다. 물론 연기면의 연기지구 6,000세대의 입주 시점에 최대 2만 명 정도가 증가하겠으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인구 유입량 약 23만 2천 명의 목표 인구 유입에는 턱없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넓은 뜰을 보유하고 있는 장군면 일대는 도시로 편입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세종시 서부생활권의 장군면을 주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서부생활권 중에서도 장군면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종시 2040년 도시 기본계획안의 목표인구 중에서 장군면이 포함되어 있는 서부생활권이 감당해야 할 거주인구가 23만 2,337명입니다. 도심의 실질적인 주거지 권역인 1생활권, 2생활권은 더 이상 추가적으로 인구를 품을 수 있는 토지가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6생활권과 연기면이 제공할 수 있는 주거면적은 매우 한정적이므로 목표 인구의 80% 이상, 최소 19만 명 이상을 장군면에서 수용해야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장군면의 주거지 개발 계획이 필수 불가결한 사안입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행복도시의 인근 봉안리, 송문리, 송학리를 비롯한 장군면의 넓은 평원 일대는 도시로의 편입이 거의 확정적입니다. 세종시 인구 목표는 어렵지 않게 달성할 것이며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곳에 있는 땅이 가치 있고 귀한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장군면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중요하게 인식해야 할 세종시 장군면에는 주택이나 상가 부지로 조성되고 있는 고향전원마을 사업장이 참 많습니다. 행정구역 세종시 안에는 13곳의 사업장이 조성이 완료되었거나 조성 중이며 인근 인접한 공주시 의당면 중흥리에도 5곳의 사업장이 있어 총 18곳의 사업장 부지가 분양 중입니다. 특히 해당 사업장들은 2024년 6월 준공 예정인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 IC에 가장 인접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어 땅의 가치를 평가하기가 참 쉽습니다. 세종이 가지고 있는 호재 하나하나에 긍정적인 반응을 할 것으로 땅의 힘은 무한할 것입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 IC 1.5km 인근의 사업장으로 송학리 5곳을 포함 7곳이고요. 3.5km 이내의 사업장은 송문리 2곳 포함 5곳입니다. 4km 이내의 사업장은 기룡리 1곳이며 공주시 의당면 중흥리 사업장 5곳은 모두 2km 이내에 접하여 있습니다. 토지는 삶의 바탕입니다. 토지 투자는 많은 재정이 투입되는 것으로 참 많이 망설여집니다. 하지만 세종시 서부생활권의 토지가 갖는 힘을 믿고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23만 명 이상의 인구를 수용할 대도시가 탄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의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010-2764-6944 성심껏 자세하게 안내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